갑자기 꽃은 왜 들고 왔어? 소피, 레오처럼 한복 입을까? 공주님 되자, 공주님. 공주님 되자. 우와, 세뱃돈 받은 거야? 레오는 왜 이러고 있냐? <laughs> 레오 일로 와. <laughs> 자, 앉아.
뭐야? 나 저거
자, 레오 거 하나 줘, 세뱃돈. 이건 레오 거.
저거 소피가.
이건 소피 거. 우와, 소피 공주 같네.
시작할까?
네. 뭐 어떻게 할 건데 오늘?
아, 이제 떡국 만들어야지.
떡국.
아, 돈 뺐어.
왜 또?
돈 뺐어.
돈 빼는 거지 왜? 다시 넣으면 되지.
돈 빼면 안 돼.
짜증내지 말고. 알았어. 이렇게 넣고, 오케이? 응.
없어져 지금.
그래, 싸우지 마. 왜 또 가져가? 다 레오 하나 주지. 또 운다. <laughs> 하나 달래. 아, 오늘 저희가 떡국이랑 감자전 해가지고 저희 시댁 가가지고 같이 밥 먹는 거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한 살인데 벌써부터 <laughs> 셀피 찍고 있네. How did you know 떡국?
뭐 레시피 봤지 내가 예전에.
응?
설날에 떡국 먹는 거지.
응? 설날에 떡국 먹으면은 한 살 알아?
어, 항상 먹는 거야. 근데 난 너무 늦게 알게 됐어 이거.
어.
한 한국에 온 지 5년?
어.
5년 뒤에 알게 됐어.
어.
나 몰랐어.
어.
그럼 이게 고기 좀 잘라야지. 왜 또?
또 왜 싸워? 아, 레오는 한복 바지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안 입히고 있어요.
메롱 메롱 메롱.
<laughs> 아이고, 누나랑 놀고 싶어. 코스트코 소고기가 맛있지?
응, 맛있어. 한우보다 더 싸니까. 자주 먹을 수 있지.
아빠 이거 봐라.
오, 우와, 돈 엄청 많네? 그걸로 뭐 하려고?
아니 돈 내 거지?
소피도 돈 좋아해?
응.
아빠도 돈 좋아해. 아빠 닮았네?
아니야.
<laughs> 그럼 왜?
아, 소피 거야.
알았어. 그걸로 뭐 사게?
아무도 거 살 거야.
어?
아무도 거 살 거야.
아무것도 안 살 거야?
응.
아니, 솔직히 갈비치도 준비하려고 했는데, 어제까지 몸 상태 안 좋아가지고.
음.
<laughs> 갈비보다 혼자서.
음. 와, 저희 가족 4명 다 장염 걸려가지고 어제 설날인데 <laughs> 하루 종일 개개되다가 오늘 아침에 좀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요리하고 좀 하네요.
응. 응.
어제 죽는 줄 알았어요, 저희 4명 다. <laughs> 아무것도 못 먹고.
아니, 레오만 멀쩡했잖아.
레오만 멀쩡했지 생각해보니까. 아니, 레오도 한 4일 전에는 안 좋았잖아, 상태가.
에. 응.
고기를 먼저 볶는 거야?
응.
후추 좀 넣어야지. 이거 후추보다 이것도 맛있으니까.
아, 근데 엄마도 저 후추를 더 좋아하더라.
어.
그리스는 다 이런 스타일이야?
아니, 그냥 엄마만.
엄마만? 그리스도 이거 이 후추 있어?
어, 있지.
아, 맛있겠다.
벌써 냄새 좋아.
우와, 소피아 동전도 어디서 갖고 왔어? 그건 누구 돈이에요?
내 건데?
아빠 거 아니야?
소피 거야.
소피 돈 엄청 많네.
저거 계란이야?
소피 엄마 도와줄 거야?
응.
왜? 이건 꼭 같이 챙겨야 돼? 또 사오셨네? 빨리 주시세요.
내 거.
오케이.
둘이 그만 좀 싸워. 와, 근데 배 많이 나왔다.
아, 거의 다 20주인데 뭘.
어? 어.
왜 나오지?
아기가 건강한지 업데이트 한번 해줘. 구독자들 궁금할 수도 있잖아. 구독자님들.
아, 그래? 아기가 엄청 건강합니다.
그래? 다행이네. 근데 우리 애기들 다 건강해.
다행히 지금까지 뭐 유산도 해본 적이 없고 다 건강하게 태어났어 지금까지. 셋째도 건강하게 태어나겠지?
지금까지 건강하면 다 건강하겠지 뭐.
여기서
사골.
여기 이렇게 놓고 보일 끓이면 되는 거야?
이거 못 사는데.
우와. 아니 근데 난 진짜 궁금한 게 있어. 이거랑 이거랑 왜 나누는 거야 도대체? 그냥 하면 되지.
아니야. 이거 토핑인 거고 이거 여기 안에 넣어야지.
아, 그래?
따로 넣어야지. 어.
아니야, 이것도 토핑이야.
이거 토핑 아니거든요.
아, 그래?
아빠 저거 해도 돼?
잠깐만, 나 또 이거 모른다고 뭐 혼날 수도 있겠다. <laughs> 레온이다. 에이. 아니, 레온은 꼭 요리하면 여기 와가지고 저기. <laughs> 왜?
저거.
아니 근데 그 만두는 필요 없어? 떡? 아니 만두는.
만두?
Yes.
그거 옵션이지. 만약에 넣고 싶으면 넣는 거고.
아빠 물 마요, 물.
물 마려워가 아니고 물 목말라요 해야 돼.
물 마마요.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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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목말라요 해야 돼.
목말라요.
물 마마요. 못하겠어, 못하겠어.
뭐 발음이 어려워? 목 마려워.
물.
뭘 먹고 싶어요 하는 거예요.
물 먹고 싶어요. 물
이거 뺀다고 얘기 들었는데.
응? 아, 그래.
이거 뺀다.
그거 빼는 사람들도 있더라.
음.
내가 좀 빼고 있을까?
음.
우와.
맛있겠다. 저거 뭐야? 계란 맛있는데?
음, 음, 음.
계란. 아빠, 맛있겠어.
한번 먹어봐.
Θες να φας λίγο;
응.
뜨거워.
응.
맛있어? 맛있어? 레오도 한번 먹어볼래?
안 돼.
그게 무슨 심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레오도 먹게 줘.
너 못 먹어.
맛있지? 레오 달라고 하는데.
안 돼. 안 돼.
뭐 자기는 먹고 레오는 안 주고 하나 줘.
저건 어때?
어, 좋아.
먹어.
이제 그만 먹어야 돼, 근데.
왜? 먹고 싶어.
가서 먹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응.
할머니, 할아버지?
응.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어?
응. 좋아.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저거는?
뭐?
저거 입어야 돼.
이거 입고 갈 거야?
응.
아까는 왜 입기 싫다고 했어 그러면?
저거도 있다, 여기도.
소피아!
여기.
슬슬 화가 나는 와이프.
여기.
<laughs>
그래.
이모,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여기, 여기.
스파르타 여잔데.
뭐?
스파르타 여잔데.
누구 소피아?
화가 아니나
아또.
아,
화가 나면 진짜 큰일이지.
이제 국물 끝? Taste 해봐.
일단 봐서.
국물이 좀 탁해졌다. 이거 국간장 맞아? 아, 맞구나.
꺼져. <laughs> Why are you hitting your head?
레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머리를 때리고 있어 혼자?
소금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봐봐, 얘 또 이러네. 아, 맛있다. 맛있는데? 이제 끝!
응.
아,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떡국 만들고.
응.
고생했네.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애기들 데리고 힘들.
지금 집 개판이야. <laughs> 그 뭐야?
천.
오, 맛있겠다.
이거 파 필요하지.
아, 대파 그래.
파랑 김.
어, 김.
이걸로.
저걸 다 만들어 놓고 안 가져와가지고 욕을 얼마나 먹었는지 제가.
에,
<laughs>
맨날 빨리빨리 가는데.
응?
집에서 떡국 또 끓여 먹어. 그래가지고 사고.
응. 그래서 다시 만들고 있어요.
애기들 데리고 다니면 정신없어서 원래.
맛있네.
다 됐어?
응. 왜?
모르겠다, 모르겠어.
왜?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
왜?
지금 왜 그래?
아무것도 몰라. 어떻게 되는지.
왜 그래 지금? 너무 더워.
응?
계란 괜찮은 것 같은데?
맛있어? 그래? 빨리 이제 푸자.
됐어?
아가씨 뭐야?
계란.
계란?
이거 중요한 역할이다.
왜 두 개 계란 있는 거야?
그냥
재미 같아.
회비 같아요.
됐다.
응.
파 넣고.
TV 고마워. 왜요? TV 고.
물 안 돼요.
하지마 하지마.
됐어.
이거 먹어볼래? 엄마 만든 건데?
응.
응. 소피아 잘 먹는데 이거? 감자전?
응.
맛있지?
응.
어.
저도.
더 주세요 해야지.
뭐 어떤 거?
저주세요. 아빠 뺑. 장난해.
너무 맛있어.
음.
며느리가 만든 떡 어때?
키가 카페 갈 거야.
떡국 어때?
<laughs>
키가 카페 갈 건데.
진짜 맛있는데?
갈 건데 키가 카페.
우와.
세 배.
그리스 며느리 떡국을 다 얻어 먹어보고야.
네.
최고네, 최고.
최선을 다했는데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 내가 먹어도 맛있다.
애들 때문에 요리하는 게 쉽지가 않다.
응. 응.
그래. 레오도 잘 먹어, 이봐.
응.
음.
응? 왜?
뜨거워.
너가 보다.
음.
소피도 잘 먹네? 아, <laughs> 아이고 뜨거워 뜨거워.
어머나. 이거.
맛있어?
음.
뜨거워.
야, 소고기도 넣었어?
당연하죠.
명절에 나물 넣고 고추장 넣고 비벼 먹는 게
응.
맛있다.
맛이지 또.
갑자기 그 얘기하니까 비빔밥 땡기는데?
어머.
입 닦고.
참기름 좀 넣고.
어.
안 했구만.
맛있어.
소표 그거 다 먹을 수 있어? 계란 다 먹을 수 있어? 그 계란 몇 개야?
거짓말 아빠.
음.
알았어. 이제 안 가져간대. 짜지 않아?
응?
짜지 않아? 짜 보이는데?
맛있어. 맛있어. 좀 짜다. 밥 좀 더 넣어야겠다.
그치?
어, 레오 봐봐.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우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예뻐라. 세뱃돈 줘야지. 우리 소피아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아프지 말고.
냐냐.
아, 레오.
아프지 마.
<laughs> 레오도 저기 가서 해.
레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
레오. 응.
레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와.
이거.
레오도 세뱃돈 줘야지. 아이고 예뻐라.
<laughs> 됐어요.
자, 레오도
응. 아, 예.
우와.
세뱃돈.
감사합니다. 예.
어이구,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laughs> 이 표정이 왜 저래? <laughs> 표정이 왜 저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봐, 레오.
<laughs>
감사. 저 눈 좀 봐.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laughs> 아니, 표정이 좀 웃기는데.
아, 표정이 너무 웃기는데?